안녕하세요. 오늘 약속이 있어요. 이천에 있는 시몬스 테라스에 가기로 했는데 좀 늦어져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이거 더샘의 컨실러 제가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데 파운데이션으로 나왔다 해가지고 올영 세일할 때 호라락 사봤거든요. 너무 좋네. 밤이라고 해가지고 두껍게 올라오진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양을 조금씩 조금씩 해봤는데 어제 처음 썼었거든요. 오늘 처음 쓰는 건 아니고. 근데 진짜 좋은데요? 이거는 P 럼미라이트. 쿨 톤 판정을 받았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쿨 톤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톤을 떠나서 제가 이런 흰기 있는 거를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보는데 잘 어울리나요? 잘 안 보이나요? 빨리 해야 돼. 지금 지혜한테 카톡이 왔는데 한 시 십오 분에 출발하라고 왔습니다. 좀 마음이 <laughs> 편해졌어. 무지개 맨션의 포쉬 컬러인데 요거는 매트 립이에요. 요 프로타주를 제가 진짜 잘 써서 십 호를 구입을 했는데 이걸로 오버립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이상할 것 같잖아요. 근데 괜찮아요. 샥샥샥 해주고 플럼퍼는 이거입니다. 어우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이거는 올리브영에 입점이 따로 안 돼 있어가지고 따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해야 되는데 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준비 끝! 유즈마켓 코듀로이 팬츠에 유즈메이드 가디건이고 이것도 유즈마켓에서 판매 예정인 뽀글이 진짜 귀엽죠? 무채색이어서 브라운으로 포인트를 주려고 후루아 가방을 맸습니다. 이렇게 안녕. 오늘의 점심. 와, 잘 해놨다.
주차장을.
어. 대박. 딸기.
네.
방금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이렇게 <laughs> 폴뉴아에서 <gasps> 와, 이게 제 손이거든요? 진짜 엄청 큰 사이즈의 택배 상자가 왔습니다. 폴뉴아 겨울 시즌 상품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같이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상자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폴뉴아는 진짜 상자에 항상 예쁘게 담아서 보내주셔요. 따라라란. 짠! 각지고 심플하고 이런 디자인이 요즘에 유행인데 저도 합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짠! 너무 예쁘죠? 체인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여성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딱 이런 느낌. 대망의 이 큰 <laughs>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상자가 하나, 둘, 아! 셋! 그리고 이렇게 작은 귀여운 상자도 있어요. 이렇게 의류들도 임의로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취향대로 골라본 제품들이어서 저랑 취향이신 분들한테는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에 좋지 않을까. 꾸미 상자 짠! 이렇게 생긴 키링이에요. 너무 귀엽죠? 바 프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 딱 맞는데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활용을 하려고 골랐냐면 이렇게 생긴 가방이랑 같이 이렇게 해주려고 세트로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미니 핸드폰이 쏙 들어가는 크기네요. 카드 몇 장이랑 에어팟이랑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색이 좀 방해되니까 이것도 좀 자르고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데? 심플한 가방인데 여기에 뭔가 딱 포인트를 추가한 느낌? 근데 진짜 예쁘다. 아까보다는 좀 크기가 있는 포장 밖으로 예쁜 색감이 딱! 이게 뭐지? 키링이 이렇게 있어서 크리스마스 같네. 색상이 진짜 예쁘다. 쨍해 보이는 그런 레드는 촌스러울 수 있는데 어느 정도 다운이 된 적당하게 포인트 주기 좋은 레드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채색 무게 이렇게 딱 포인트로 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짠! 제가 은근 보부상이거든요. 큰 사이즈의 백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폴뉴아에 딱 있더라고요. 색상 너무 예쁘죠? 브라운 색상의 스웨이드 재질의 가방입니다. 딱 이런 가을 겨울 시즌에 들어주기 좋은 밤색이에요. 먼저 크로스로 되면 이런 느낌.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 한번 넣어볼게요. 아니 그냥 보나마나 쏙 들어갈 것 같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은데? 숄더로 매면 이런 느낌. 가방은 모두 끝났고 의류를 보여드릴게요. 의류가 다 하나같이 폴로 같은 스타일이에요. 되게 깔끔하고 올드머니 룩에 딱 걸맞는 활용도가 높은 옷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짠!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미디움 사이즈를 주문을 했는데 낙낙한 핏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고급져 보이는 로고여가지고 제가 머릿속으로 상상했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백 아이보리여가지고 포근한 느낌이 나는 셔츠인 것 같아요. 아랫단에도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조여줘서 좀 짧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길게 연출을 할 수도 있는 옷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레드! 레드가 진짜 예뻐 보이네요. 버건디 색상과 레드 색상의 중간 짠! 이렇게 레드를 입어봤습니다. 폴뉴아 로고가 포인트가 되고 마음에 듭니다. 같이 언박싱 해본 제품들은 내일부터 한번 제가 제대로 코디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제 정리를, <laughs> 정리를 해볼까요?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구분해서 넣어줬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네일 아트를 예약을 했습니다. 제가 드디어 네일 아트 신지 두 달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드디어 합니다. 제발 이러지 말아요. 꺼내가지고 짠! 네일을 다 하고 왔습니다. 아, 원래는 막 빨간색, 초록색 이런 겨울 디자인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크리스마스 얼마 남지 않기도 했고 그냥 하고 싶었었던 핑크 네일을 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게 약간 볼록볼록한 이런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좀 특별한 느낌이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짠! 오늘도 포스트백을 들고 나갑니다. 어, 유즈 제작 가디건이랑 폴뉴아 니트를 입어줬어요. 오늘은 가디건 오픈을 하는 날이라서 작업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부은 것 같지? 카메라가 더 붓게 나오네.
뭐야 이게? 갑자기 옷이 생겼어. 뭐야 뭐야. 그래서 사람이 많은가? 나인블록 왜 이렇게 핫해? 한적할 줄 알고 오자 했는데 사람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앞접시도 개커.
저 개무거울 것 같아. 완화하고 지끈지끈한 머리를 시켜.
임시완이 되게 못생김을 연기하는?
야, 오락실을 거기다 지어가지고.
포장을 마쳤습니다. 짠! 오늘도 폴뉴아 룩입니다. 오늘은 이 빨간색 니트를 입었어요. 너무 추우니까 뽀글이 외투 입어줬고 유즈마켓 코듀로이 팬츠에 할리 백팩을 매줬습니다. 외투가 엄청 오버핏인데도 체인이 넉넉해가지고 잘 들어가더라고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이제 카페 갈 겸 각자 공부할 거, 일할 거 챙겨서 나오기로 했어요. 저희의 계획으로는 한 여섯 시간 동안 <laughs> 저녁을 먹고 헤어지는 것이 오늘의 플랜인데 저의 목표는 오늘 부산 브이로그를 다 편집해서 오늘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업로드 예약을 걸고 저녁을 먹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예쁘다. 크게 만든 거다?
아, 그래?
응.
집에 놓고 싶다.
뭐? 회전목마? 하나 사줘? 아니 잠시만. 난 이게 좋아. 기본.
난 라페.
얘는
난 다 들어와서 다른 일반 사람.
저희는 브런치 카페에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이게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그레이색, 진회색 스타킹이고 스노우 화이트색의 가디건을 입어주고 이렇게 포인트로 빨간 색깔 가방을 매줬습니다. 오늘은 더현대 백화점에 폴뉴아의 첫 팝업 스토어가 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놀러 갈 겸 친구랑 더현대 서울에서 좀 놀고 오려고 합니다.
음.
해봐. 알아봐봐. 근데 대신
응.
어, 귀여워요.
귀여워.
하고 좀 볼까?
어. 어. 갖고 싶은 거를 적으면 이렇게 추첨해서 열 명한테 이걸 보내준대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응, 완전 옛날 거.
음.
추억. 그 판교 현대 지하에 있는 거.
이 와중에 치폴레를 먹으러 가재요.
내가 오늘 나온 이유는 치폴레야.
알았어, 알았어.